저는 오늘 이 시간 존재의 이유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이름은 수호인데요. 이 수호가 요즘 질문이 아주 본물 터지듯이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어, 제 지식의 수준이 아주 얇고 넓기 때문에 수호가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아주 잘 설명해 줄 수 있었는데 제 입을 순간 막아버린 질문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빠는 왜 수호를 사랑, 사랑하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아, 이것을 표현하기에 단 한마디로, 그리고 이 아이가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수준으로 한 번에 설명할 단어를 찾지 못해서 제 말문이 막혀버렸던 것입니다. 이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 주고자 아, 수호가 아빠 말을 잘 들어서 사랑해 라고 표현할 수도 있었겠지만, 또 수호가 너무나도 착해서 사랑해 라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 이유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완전히 대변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 고민 고민하다가 아들에게 전한 저의 마음은 수호가 아빠의 아들이라서 아빠는 수호를 참 사랑해 라는 표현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제가 이렇게 말해도 수호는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게 뭐 어때서? 라는 표정이길래, 그러면 수호는 아빠를 왜 사랑해? 물어봤더니 그냥 하더니 아주 쿨하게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아주 이러한 대화가 있고 나서 저는 참으로 오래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왜 내 마음을 온전히 설명해 내지 못했을까? 나는 이 아들을 왜 사랑하는가? 라는 것이 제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발견하게 된 것은 무언가의 이유를 설명하고자 할 때 이 또한 역시 일종의 비유이기 때문에 그 설명하려는 것과 제가 비유하는 것이 동등한 가치이거나 그것과 비견될 만한 가치여야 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을 사랑하는 이유, 이것은 참 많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을 사랑하는 저의 마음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을 만한 존재, 그 가치여야만 이것을 쉽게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외형적인 것, 그리고 아빠의 말을 잘 듣는다는 것도 역시 이유가 될 수는 있지만 제 사랑하는 마음을 온전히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제 사랑하는 마음과 동등하다고 여겨지는 너는 내 아들이기 때문에 라는 이 존재로 저는 그 마음을 표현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한 번쯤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사랑하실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왜 인간을 창조하셨고 나를 창조하셨는가? 라는 원론적인 질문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질문의 답변을 성경에서는 너무나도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 너무나도 많은 말씀이 있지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번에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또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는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왜 만들었냐라고 하냐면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다. 그리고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이 백성을 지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의 이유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한 도구처럼 느껴지는 말씀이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선뜻 잘 이해할 수 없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들어보면 또 이 말씀 말고도 무수히 많이 등장하는 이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면 어, 하나님은 조금 이기적이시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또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존재 이유를 왜 이러한 방법으로 설명하셨을까라는 그러한 질문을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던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었던 것처럼 하나 우리의 인간의 창조의 목적과 비견될 만한 그것으로 하나님은 이 목적을 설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존재의 가치가 하나님의 영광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 인간 존재의 가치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고백하기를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이것이 우리 존재 이유와 어떠한 연관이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영광이 추가적으로 필요 없으신 분이라 묘사한다는 것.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더 높여드릴 수 없다라는 것이 조금은 궁금증이 우리에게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이 말하길 하나님의 상태를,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 시편 백사십오 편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이미 풍성하고 영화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편 백칠 편 일, 일, 칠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하나님의 그 영광에 충만한 상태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았는데 이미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인간의 목적을 그 하나님의 영광과 비교해서 설명한 것인가 라는 것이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왜 영광 받기 위해, 찬양 받기 위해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했는가? 이미 충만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시면서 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로 한번 돌아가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평가는 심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설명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설명하는 이 토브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좋았다, 굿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선하다, 이것이 옳다라는 의미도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풍성한 그 영광으로 지은, 그리고 그 형상을, 그 이미지를 입은 이 인간 창조가 너무나도 옳다는 것, 너무나도 선하고 이것은 맞는 정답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설명하셨다는 것입니다. 천지창조의 하이라이트인 이 인간 창조에 드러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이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형상을 입게 하는 것을 보며 너무 보기 좋았다. 내가 이것을 너무나도 정답으로 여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어, 것입니다.
보시기에 심히 토부하셨다라는 것. 그러니까 그 인간에게 드러난 하나님의 형상, 이미지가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는 게 너무나도 좋았다라고 설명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미지, 하나님의 그 형상이 이 인간에게 입혀졌고 그 이미지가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드러나는 것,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바라보시며 너무 보기 좋았다라고 설명하시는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기사를 보며 우리는 여기서 힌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지으셨냐라고 한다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그러한 성품들이 드러나는 것을 보기 위하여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세상에 하나님의 성품들이 드러나는 것을 좋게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이미지가 드러나는 것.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을 바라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 라는 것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보여주는 것을 목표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며 영광 받으신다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바라는 것은 우리에게 입혀진 그 형상들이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다. 고대하고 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난 것을 피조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는 이것을 바라보며 육십억 개의 하나님의 조각상이다라고 표현하시기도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 드러난 그 하나님의 성품들이 드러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실 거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풍성한 영광의 모습을 서로가 서로에게 드러낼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감사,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공유하게 하신, 하나님의 이미지로 살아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바로 우리 존재의 이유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왜 창조하셨나요? 라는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나의 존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게 하기 위하여서 나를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신앙생활을 겨우 유지하는 모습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게 아닌 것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그저 나의 지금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수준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러한 상태로까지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이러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앞선 말씀에 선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이러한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수준까지 이끌고자 하신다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그 이야기, 그 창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재하게 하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시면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 동역자들이 보이, 어, 보이시죠? 함께 서로 이렇게 둘러보시며 이와 같은 인사를 한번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라는 인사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라는 인사입니다. 이 이야기를 저도 준비하면서 참 민망하기도 하고 조금은 겸손해지기도 하고, 아, 너무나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소개하기엔 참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 좀 예시를 들어보면 저는 충정교회의 부목사로 사역을 하고 있는데 혹자가 저에게 아, 옥성석 목사님과 참으로 비슷합니다라고 한다면 저에게는 너무나도 영광스럽겠지만 제가 목사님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부끄러운 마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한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제가 목사님께 부끄럽지 않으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제가 목사님을 존경하고 그 명성에 누를 끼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누, 누가 계속 저를 똑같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명성에 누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선택할 방법은 아마도 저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일 것입니다.
매번 주어진 기회에 최선을 다하고 전력을 다해 노력하여서 아, 옥 목사님과 비슷한 부목사다라는 그 평가에 대해서 조금 더 죄송한 마음이 없을 수 있도록 저는 열심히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품과 닮, 닮아가야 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하여야 할까요? 제가 바로 생각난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이러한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에 저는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조금 더 닮아갈 방법을 발견하게 됩니다. 설교할 수 있는 이 충정교회의 존재로 인해 저는 하나님과 조금 더 닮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는 것. 이 시간 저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아주시는 성도님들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하나님과 하나님의 형상에 닮아갈 수 있다는 것. 이러한 길에 함께 걸어가고 있는 동역자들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을 또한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존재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잊지 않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를 고만고만한 성도로 바라보고 계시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이러한 교제를 통하여서, 서로가 서로에게 보여주는 이러한 연합을 통하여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이미지가 드러나게 되는 그 수준까지 하나님은 이러한 새 일을 쉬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절대 잊지 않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이, 이 동역자를 통하여서 내가 조금 더 하나님께로 다가가게 되는 우리 모든 충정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더욱더 드러나게 되는 모든 충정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